주서, 분쇄, 다지기, 반죽, 빙수까지 한 번에 매일매일 쓰기 좋은 파벡스 멀티 블렌더. 열에 강한 트라이탄 소재 사용, 비피에이 free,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밀폐 테스트 완료. 분쇄, 믹서, 다지기, 분리형 티타늄 코팅 칼날로 다양한 요리 가능. 칼날, 용기 모두 분리형 구조, 간편 세척, 강하게, 안전하게, 편리하게. 건강한 생활을 위한 주방의 필수품 파벡스 멀티 블렌더. 본체와 멀티 대용량 용기, 분쇄컵, 사중날, 십잔날, 일잔날. 텀블러만 총 세 개 구성. 대형 텀블러컵, 중형 텀블러컵 두 개. 감각 있는 명품의 나라 프랑스 브랜드 파벡스 멀티 블렌더. 자동주문 천 원과 무이자 칠 개월 시 최종 혜택가 한 달 약 구천구백팔십육 원, 무이자 칠 개월입니다.
네, 고객님 환영합니다. 주서부터 믹서부터 빙수부터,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좀 멀티로 사용하시는 멀티 블렌더 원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파벡스의 브랜드로 인사드립니다. 이만 이상의 알피엠의 강력한 힘이 있어요. 일단 회전수를 보셔도 정말 잘하실 것 같고요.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가격대 보셨어요?
네.
육만 구천 원으로 오늘 풀 세트를 가져가시는데 얘가 진짜 간편하더라고요.
음. 네.
일단 보시면 대용량 컵이 있어요. 천이백 밀리리터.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뒤로 뒤집혀 있죠. 다시 한번 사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
네.
지금 텀블러가 하나, 둘, 세 개.
셋. 네.
아니, 요거 보이세요? 따로 믹서 컵으로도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들고 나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분쇄 컵까지 해서 요거 다 가져가신데 얼마요? 육만 원대로 가능하신데 얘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음. 그렇습니다. 음.
지금 주서부터 만들어 볼게요.
지금, 어. 지금 보시면 우선은 텀블러가 올라가는 뭐 믹서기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우선 오백 와트의 힘이라는 거.
네.
그래서 얼마나 잘 갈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가 이만 번이 넘어가는 알피엠 수를 갖고 있어요.
와. 그쵸?
그러니까 뭐 초당에 수십, 수백 번이 돌아가는 거죠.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슬러시 요리도 편안하게 싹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칼날을 빼고요.
음.
어느 정도 갈린 다음에 칼날 빼시고 여기에다 텀블러 뚜껑을 딱 얹어주시면 내가 바로바로 그때 가지고 나갈 수 있는 텀블러 용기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우선은 요렇게 쓰시고요.
네.
또 하나 옆쪽으로 와보시면은 다지기 컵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대용량으로 천이백 밀리리터로 챙겨드릴 텐데 이제 방학 때니까 아이들 여러 가지 가-, 어, 다질 게 많잖아요.
그쵸.
이 위쪽에 모타가 올라갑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은 모타가 밑에 내려가기 마련인데 밑으로 내려가면 약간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안정적으로 지금 보시면 위쪽에 살짝 눌러주시면 다지기가요 정말 근사하게 싹 완성이 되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음. 와, 사중의 칼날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거 아시죠?
예. 음.
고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질겨서 힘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눈으로 보고 계시고요.
어.
소형으로도 사용하시고 대형으로도 사용하시고 이거 멀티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와, 요거 보이세요?
네. 그렇죠. 요 정도면 끝이 난 것 같아요.
진짜 금방 끝났네요.
그러니까 이 안쪽에 칼날 역시도 저희가 잠깐 좀 보여드리면 칼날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중으로 딱 사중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와.
그래서 더더욱이 잘 갈리는 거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음.
앞쪽에 덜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넣었던 그 힘줄 있는 고기가요. 지금 보시면 너무나 곱게 싹 잘 갈렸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뭐 돈가스라든지 아니면 뭐 함박스테이크 이런 거 만들어 주시기에 정말 제격이라는 거죠.
어, 햄버거 패티까지. 그러니까 요거 하나로 주스랑 햄버거까지 요렇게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예. 음. 네.
요즘에 그래요. 하도 맵고 짜고 이런 거 음식 먹다 보니까 주스가 그렇게 좋다더라.
음. 음.
채소나 과일 같은 거 요런 거 먹긴 먹어야 되는데 아이들 뭐 브로콜리 같은 거 뭐 이런 상추 같은 거 많이 먹나요?
네. 그렇죠.
샐러리 우걱우걱 씹어서 먹으면 좋은데 요게 그렇게 식이섬유에 영양이 그렇게 많다더라.
<laughs> 네.
근데 요런 거를 먹어야 되는데 간편하게 어디에?
음. 네. 그렇습니다.
파벡스에 들어가면 가능한 거예요.
음.
음.
저희가 지금 오백칠십 밀리리터의 대용량의 텀블러 컵을 또 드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음료들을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케일 있죠?
음.
케일 이게 정말 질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딱딱 끊어가지고 안쪽에다 한번 쭉 넣어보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어, 코코넛 오일 뭐 기호에 따라서 좀 넣으셔도 되고요.
음.
살짝 부어내고 여기다 칼라를 바로 딱 결착을 하면 텀블러 용기가 보관도 됐다가 여기에 또 바로 믹서기 용기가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세 개를 준비를 해봤는데 하나씩 한번 쭉쭉 갈아보겠습니다.
음.
얼마나 잘 갈리는지 순식간에 쭉 밑으로 내려가는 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
와.
근데 지금 보시면 진짜 지금 여러 가지 색색들이 여러 가지 주스들을 드셔보실 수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 얘를 빼요.
그쵸. 예. 음.
그 다음에 칼라를 빼신 다음에 바로 여기에다가 뚜껑을 끼시면 바로 내가 갖고 나갈 수 있는 텀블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손쉽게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이 텀블러 역시도 저희가 밀폐 테스트를 받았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가능하신 거고요.
네.
지금 보시면 아이들 뭐 식이섬유, 섬유질 이런 걸 워낙 즐기잖아요. 그래서 정말 십자나를 딱 껴주시면은 그런 뭐랄까 질긴 섬유질, 식이섬유 이런 것도 편안하게 쌀 해보실 수 있는 거고, 그럼 좀 전에 넣었던 그 케일은 얼마나 곱게 갈렸는지 제가 한번 앞쪽에 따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정말 그 여러 가지 질기다고 하는 섬유질, 섬유소 이런 것들이 곱게 싹 갈려 나오는 게 눈으로 싹 확인이 되시잖아요.
어, 요게 바로 파벡스의 힘이죠.
예. 그러니까 아침에 바쁘게 나가는 우리 남편들, 아이들 이렇게 따라주시면 정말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텀블러도 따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예. 음.
우리 여름철에는 내열내나 테스트 다 받았으니까 요거 시원하게 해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음.
가방에 흐르면 어떡해요. 밀폐 테스트 완료했고요. 비피에이 free 트라이탄 텀블러이기 때문에 요거 삶아서도 후루후루 왜 깔끔 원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해서 사용해 보시는데 요거를 믹서 전용 컵으로 텀블러로 사용해 보시고 이번에는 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알이 탄탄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이거 정말 단단하거든요.
그죠? 음.
뿐만 아니라 건마 같은 것도 많이들 하실 텐데 지금 보시면 이게 분쇄컵을 또 드립니다. 일자나를 또 드리니까 뭐 건마라든지 천연조미료 그때그때 많이서들 갈아서 드시잖아요.
건재료 같은 것들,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뭐 방앗간에 가져가서 이거를 더 갈게 해도 양이 너무 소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집에서 바로바로 분쇄해서 드시면 더더욱이 요리의 맛은 조, 좋아지고 풍미가 좋아지니까 많이들 좋아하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어, 맞아요.
음.
저는 건재료 같은 것도 요렇게 해서 된장찌개 밑국물 같은 거 낼 때 너무 좋은데 요거 쌀로 해가지고 얼마나 잘 갈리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죠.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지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이 이 쌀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곱게 싹 갈려 나오는 게 아마 쉽게 못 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진짜 너무나 곱게 나오잖아요.
와. 어, 밀가루 같아요.
어, 좀 전에 나왔던 그 생쌀이 <laughs> 정말 눈으로 믿겨지지 않게 이게 모타의 힘이 좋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거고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블렌더라는 게 사계절 내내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 막 빙수 막 찾고 하게 되면 요거 얼음 갈려라는 문의가 되게 많으세요.
음, 네. 맞아요. 어, 예. 지금 보시면 저희가 돌얼음을 준비했습니다.
네.
보온병에 근사하게 땡땡 얼어있는 거 안쪽에 한번 싹 부어보고요.
음.
여기에다가 이제 뚜껑을 딱 한번 얹어보고요.
네.
좀 전에 보셨던 텀블러가 얹혀져 있는 요 본체 있죠? 이 본체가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쵸?
신기하시잖아요. 그렇죠? 텀블러를 갈아내는 그런 믹서기뿐만 아니라 이제 다지기, 멀티 프로세스 역할도 하는데 보셔요. 얼마나 잘 갈리는지 보시면 순식간에 쫙쫙 갈리는 게 눈으로 확인되실 겁니다.
아, 속이 시원해.
예.
요거 보이세요?
음.
요거 힘을 보시려면은 다지기나 이렇게 얼음 분쇄 같은 거 하시는데 요렇게 해서 분쇄해 주시면 되고 용량 자체도 되게 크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냉동과들 요런 거 해서 빙수에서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넣기 되게 좋거든요.
어, 냉동과일. 예. 어. 예.
벌써 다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이 딱딱한 얼음 저희가 좀 전에 넣었던 게 그 돌얼음이에요.
어.
근데 <laughs> 요렇게 칼날만 싹 뺄까요? 칼날만 싹 빼서 보시면 진짜 잘 갈렸죠. 정말 눈꽃 빙수 같이 이렇게 드시는 건데 제가 요거를 살짝 뒤집겠습니다. 딱 보시면 진짜 이 안쪽에 나오는 게요. 결과물이 보시면 어디 하나 안 갈린 게 없어요.
어머, 부드러워요.
이 안쪽을 다 이렇게 부셔서 보여드리면 정말 우리가 정말 뭐 뭐라 그럴까, 빙수 그 하나만 해도 가격이 상당하잖아요.
아, 그쵸. 이렇게 먹으면 가격대 만만치 않잖아요.
네.
아까 보셨죠?
그렇습니다. 음.
다지기며 반죽이며 요리도 시원해지고요.
네.
주스며 요렇게까지 디저트까지 한 번에 완성하실 수 있어요.
음.
가격 보여드리면 파벡스가 구천 원대예요.
그렇습니다.
나눠내시면 구천구백 원대로 가능한 혜택인데 저희가 구성 다시 한번 안내해드릴게요. 대용량에서부터 저희는 소형 믹서기까지, 소형 블렌더까지 함께 해보실 수 있는 멀티 구성인데요.
음.
천이백 밀리리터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보셨는데 텀블러가 하나, 둘, 세 개가 따라가요.
그렇죠.
분쇄통에다가 날이 세 개나 따라가네요.
그러니까 날이 지금 저희가 다지기로 쓰실 수 있는 이중에 사중 칼날, 여기에 또 십자날, 일자날까지 챙겨드리는데 요 날 역시도 또 티타늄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더더욱 좋으실 거예요.
음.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요리에 맞게 사용해보시고 요렇게 고객님께 배송이 되니까요.
예. 음.
한 달에 구천 원대로 블렌더 원하셨다면 파벡스의 이름으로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세요. 아, 우리 엄마들이 주력으로 사용하시는 그런 주방용품들이 있어요.
네.
아무리 성능 좋아도 덩치가 너무 크거나 부담스럽고 넣고 빼기 힘들면 힘들 텐데 지금 보시면 본체 크기 자체가 굉장히 소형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공간 차지를 얼마 안 합니다.
네.
요즘같이 뭐 이것저것 놀 게 많은 시대 또는 우리 집이 좁아서 <laughs> 만약에 구매하시는 게 좀 그러시면 공간 차지 얼마 안 하니까 더욱이 위쪽에 올라가는 텀블러 컵이 저희가 세 개를 챙겨드리죠.
음. 네.
여기에 또 분쇄컵, 여기에 또 천이백 밀리리터의 용기를 또 드리다 보니까 정말 뭐 요리도 가능하고 과일 주스도 만들어내실 수 있게끔 정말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는 그런 블렌더 믹서기가 될 거예요.
네. 아, 그럼요. 데일리 믹서기라고 데일리 블렌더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블렌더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힘이 좋아요.
네. 네. 음.
아까 보셨어요? 얼음을 각얼음 자체를 휘 하면서 갈아내고요.
네.
아니, 다지는 것들 되게 힘들잖아요.
음.
이거 웬만한 힘 없으면 힘든데 아까 뭐 햄버거 패티를 만드신다든지 아니면 햄버거 그 스테이크 같은 거 조리하시기 너무 편하게끔 다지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음. 네.
역시 멀티는 다른 것 같고요. 텀블러 자체도 이거 진짜 이쁘지 않으세요?
네. 지금 저희가 용기도 가운데 요 손잡이에요.
어.
지금 저희 실리콘 패킹까지 드리기 때문에 어디 뭐 에어로빅이나 필라테스 가실 때 요거 하나만 딱 들고 가시면 엣지 있는 그런 여성분이 되실 수 있겠고요.
음. 괜찮다. 네.
여기에 또 저희가 천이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과일 주스만 하기에는 내가 좀 꺼내놓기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요리도 된다고 하면 당연히 쓰시는 거는 뭐 하루에 두세 번도 쓰시니까 훨씬 활용도가 좋으실 겁니다.
그렇죠.